아니 켈 존나 싫어 진짜.
길 알고 가는 거지?
규방 너 알지?
아, 지도 봐야 알지 나는.
아, 새끼 고인물이야 새끼야. 그것도 모르면 어떡해.
아유, 썩은 물들이 너무 많아서 알 필요가 없어서.
아, 너 고인물 하지마 이제. 야,
여기 아니고.
아,
아, 여기, 저기 그, 네, 저쪽으로 가는.
아, 실어닝 쪽에 여기 찾았네 그냥.
야 막아 막아. 입구 막아.
뭐지? 어떻게 알았지 나?
입구 막아 입구 막아. 못 들어오게 막아. 내 서있어.
여기 몹이 왜 있지? 위에서 나온 건가?
로미님이
아 이걸 들어오네? <laughs> 응 안 터져? 응 안 터져? <laughs> 참새로 막아놔.
아,
어 하지마! 하지마! 왜? <laughs>
<laughs>
씨. 아니 저랑 내기하실래요? 여기 이거 가로질러서 저 건너편까지 갈 수 있다고.
못 갈 것 같은데요. <laughs>
저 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
된 거 같은데?
아, 뭐야?
와우.
왜 내려가? 왜 내려가 이거? 씨.
오케이. <laughs> 올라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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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요.
죽, 지, 않고 싶어!
깼다, 깼다, 깼다.
이야!
깼다, 깼다.
이지해.
나이스.
내 캐릭터 너무, 너무 편안하게 서 있는데.
형님 들어가세요. 수고.
오케이.
이거 내부를 도형을 미리 정해놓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들어가서 그냥 먹는 거예요.
아.
나 언제 가죠?
어?
어?
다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.
자주 당했는데 이거.
준비합시다.
아 대체.
자꾸 사이로 빠지.
자, 하나. 뭐야? 어떤 개색? 아 나구나.
<laughs>
하나, 둘, 셋.
네.
<laughs> 다시 할게요. 귀차인도 참가. 하나, 둘, 셋.
<laughs> 한 명 어디 갔지?
아 뒤지시고.
나이스.
나샤.
막타가 왜 죽어있어? 게임 끝나니까.
나이스.
죽으라며.
언제? 아 진짜 무정부 먹고 싶었고 미쳤나봐.
아. 아니 저 근데 이거 대장한테 맞고 있어 갖고 어쩔 수 없었어요. 이거 그냥 다음에 할 때 이전하기 써야겠다.
이전하기 웬디고가 무난해요.
과연 과연 쿵쿵따 쿵쿵 짜리짜리짜. 아씨.
오, 그림자 엔그램이다.
저 무정부 말고 무정 떴음.
아
<laughs> 아무도 안 나왔네?
아빠 데려와.
아무도 안 나왔네?
아빠 데려와.
나온 사람 있어 무정부?
아.
아무도 안 나온 거 아니야?
아니요.
원래 떠.
아.